창을 열면 한강 안양천. 문을 나서면 쾌속 교통. 뉴타입 혁신 설계. 퍼펙트 프리미엄 오피스텔. 선유도역 더블뷰 투웨니 퍼스트. 한강과 안양천의 더블 view를 소유한 도심 속 에코 힐링 단지. 9호선 선유도역, 올림픽대로, 서부 간선도로 등 출퇴근이 빠른 쾌속 교통망. 투룸 3베이 가변형 특화 뉴타입 혁신 설계. 소비자의 니즈에 따라 1.5룸과 투룸의 선택이 가능한 뉴타입 혁신 설계. 153%의 편리한 주차 공간. 안방 붙박이장, 입주민 전용 창고 등 넉넉한 수납 공간은 물론 태양광 집광판, 세대 내 LED 전구 설치로 관리비 절감까지 실현합니다. 2017년, 2018년 2년 연속 대한민국 중소기업 대상 수상에 빛나는 대명 21이 만듭니다. 2019년 4월 대명 21이 만드는 뉴타입 혁신 설계 퍼펙트 프리미엄 오피스텔 선유도역 더블뷰 21퍼스트를 기대하십시오.